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길거리 음식 중에 가장 좋아하는 길거리 음식이 무엇입니까? 이 꾹TV 같은 경우에는 길거리 음식 굉장히 좋아했습니다. 대표적으로 닭꼬치를 굉장히 좋아했었죠. 아, 그리고 핫도그! 동대문에 가면은 예, 감자튀김 박힌 핫도그가 있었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호떡도 아주 그냥 붕어빵도 맛있구나. 추운 겨울날에 그 붕어빵, 와, 추운 겨울날 하니까 어묵 생각난다. 죄송합니다. 너무 흥분했던 부분이 있네요. 아무튼 요즘에는 사실상 뭐 길거리 음식 먹기가 굉장히 힘든데 길거리 음식에 대한 추억을 이제 끄집어낼 수 있는 뽑기를 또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친구입니다. 짜자잔! 기묘한 길거리 음식 뽑기입니다. 어떤 추억의 길거리 음식들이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과 낱낱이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기묘한 길거리 음식 뽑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출발!
구독, 좋아요, 찡긋.
자, 오늘은 이렇게 한 박스 통째로 구입해온 이유가 있습니다. 뽑기를 할 때마다 사실상 가장 스트레스는 아주 그냥 돈 버리는 중복! 이게 한 박스를 전부 다 구입하면은 이게 중복이 안 들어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총 8박스에 뽑기가 들어가 있고요. 오늘은 뭐 중복이 없다고 적혀 있었으니까 이 뽑신 목표를 설정하기는 좀 그렇긴 하니까, 아니다, 그걸로 해야 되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타코야끼를 굉장히 사랑하거든요. 이 타코야끼를 세 번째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줄게. 자, 첫 번째는 어떤 걸, 오! 자, 첫 번째로는 이스키요미 탕후루입니다. <laughs> 와, 얘 너무 깜찍한 거 아니요? 이 탕후루 가게의 주인인 것 같습니다. 표정도 너무 귀엽고 손에는 이런 식으로 사과탕후루를 이렇게 손으로 짚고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사탕 모양 알팽이 도리가 이런 식으로 아주 귀엽게 이렇게 웃고 있네요. 자, 그리고 여기 위에는 이렇게 탕후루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는 모습입니다. 요거는 딱 봐도 딸기 탕후루, 그 다음에 바나나에 초코 묻혀가지고 알록달록한 거 뿌려놓은 모양이네요. 자, 그리고 옆쪽에는 이런 식으로 봉다리 하나가 들어가 있는데 우리나라 음식으로 생각하면 약간 호두과자 아니면 밤빵 그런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이거 열어주게 되면 아주 깜찍한 얼굴이 그려진 이제 빵들이에요. 이야, 디테일 역시 기가 막힙니다. 꼬고리. 자, 두 번째 뽑기. 과연 뭐 이거 뭐야? 세 번째 나와야 되는데. 자, 두 번째 뽑기. 짜라란. 오, 뭐야 이거 뭐야? 자, 두 번째는 금붕어 건지기입니다. 사실 길거리 음식이 아닌 것도 있어요. 근데 이것도 길거리의 재미를 먹을 수가 있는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뭐 길거리 음식 맞아요. 그렇게 해요. 그냥 그렇게 합시다. 예? 에?
야, 사실상 이런 금붕어 뽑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흔치는 않죠. 사실상 요거는 일본에서 이제 여름마다 매년 축제를 하는데 거기에서 이제 빠지지 않는 전통 놀이라고 합니다. 요런 어항에다가 금붕어를 풀어가지고 이 친구가 들고 있는 요 뜰채로다가 이제 금붕어를 건지면 금붕어를 가져갈 수가 있는 그런 게임이래요. 혹시 일본에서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은 요 뜰채가 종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진짜 조심히 올리거나 빨리 해야 되는데 좀 느려지거나 아니면 너무 힘을 주면은 이제 종이가 뜯어지면서 이제 금붕어가 밑으로 다시 빠지게 되겠죠. 우리나라로 치면은 인형 뽑기처럼 뭔가 건질 수 있을 것 같지만 결국에는 건지지 못하고 돈만 날리는 그런 아주 도박 같은 아주 중독성을 갖고 있는 그런 놀이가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또 깜찍한 머리띠까지 아주 깜찍하게 착용을 하고 있는 뉴트리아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개인 욕조인가봐요. 그리고 요게 이제 금붕어를 풀어놓는 틀인데 여기 아주 귀요미 이제 금붕어들이 세 마리가 이렇게 떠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물도 아주 기가 막히게 표현을 해놨습니다. 나중에라도 일본 여행을 혹시나 간다면 이 금붕어 잡기는 한번 해보고 싶어요. 너무나 쉬울 것 같은데 이거 해보신 분 있으신가요? 일본에서? 해보신 분 있으면 이게 어려운지 쉬운지는 여러분들이 댓글에다가 좀 후기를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마워요. 자, 세 번째 뽑기. 어떤 공약을 말씀드렸죠? 세 번째에는 타코야끼를 뽑겠다. 말도 안 되는 이런 공약을 걸었습니다. 이거는 뽑실이 아니고서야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설마! 와, 나왔다! <laughs> 거의 비슷했잖아요, 여러분들. 세 번째로는 타코야끼가 나왔습니다. 제가 너무 귀여운 걸 발견했는데 이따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일단 피규어부터 보시면 조금 피규어는 살짝 자, 그리고 요거 오, 타코야키 퀄리티도 너무나 좋습니다. 위에 소스도 뿌려져 있고 파슬리 가루도 이런 식으로 뿌려져 있는 모습이 보이네요. 너무 귀엽죠? 약간 젖병처럼 생겼는데 너무나 깜찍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타코야키를 만드는 틀이겠죠? 이 타코야키를 이런 식으로 굴려가면서 만드는 거죠. 근데 아까 제가 엄청 깜찍한 거 발견했다 그랬잖아요. 이거 돌려주면 <laughs> 타코야키로 크기 전 애기 상태예요. 애기 상태. 이런 식으로 자기가 이제 타코야키 될 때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꼬고리. 자, 다음 뽑기. 다음은 요거 나올 것 같아. 솜사탕. 와, 뭔가 기세를 이어서 놀랍게도 분홍 색깔이 보여야 되죠. 와! 와! <laughs> 자, 이렇게 솜사탕이 나와버렸습니다. 아, 너무 귀엽죠? 곰돌이인가요? 쥐인가? 햄스터라고 하죠. 흰색 햄스터고요. 표정이 무표정인데 너무너무 깜찍합니다. 자기랑 똑같이 생긴 이렇게 솜사탕을 이런 식으로 또 들고 있는 모습이 아주 매력 포인트네요. 아, 요 친구가 더 똑같네. 오, 너무 귀여워. 레인보우 모양의 아주 이쁜 솜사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솜사탕 기계도 너무 귀엽죠, 여러분들. 토끼 모양으로다가 여기 땡땡이 무늬도 아주 너무나 깜찍하네요. 솜사탕 기계 이런 모양까지도 똑같이 구현을 해놓고요. 이런 버튼들도 아주 퀄리티가 괜찮네요. 달큰달큰한 그런 솜사탕 오랜만에 또 어린이 대공원 가서 먹고 싶네요. 그것보다 어린이 대공원 같은 그런 곳에서 여러분들하고 팬미팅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코로나 끝나고! 만나요? 다섯 번째 보기.
자, 이번에는 꼬치 세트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통오징어 꼬치인가봐요. 옥수수 구운 거 버터 발라가지고 알죠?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침개인가봐요. 귀여운 부침개까지. 자, 그리고 피규어 친구는 여기 자, 피규어. <laughs> 와, 진짜 너무 귀엽지 않아요? 파랑이, 빨강이 이런 식으로 두 개의 피규어가 아주 깜찍이 피규어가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런 식으로 후라이팬 아닌데 이거 뭐지? 뒤집는 거. 아, 뒤집개. <laughs> 아주 귀여운 얼굴을 가진 뒤집개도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여러분들은 꼬치 음식 중에 어떤 꼬치를 가장 좋아하세요? 이꾹TV는 닭꼬치. <laughs> 아, 어떡하지? 진짜 먹고 싶다. 아무튼 진짜로 닭꼬치가 생각이 나는 꼬치 세트였네요. 아, 벌써 6번째입니다. 이번에는 100%다. 이번엔 100% 팥빙수 나와. 아! 자, 이번에는 물풍선 낚시입니다. 요것도 일본 축제에서 이제 늘 있는 그런 놀이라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물이 담겨져 있고 엄청 깜찍한 이런 풍선들이 이렇게 줄에 매달려 있죠. 맥반석 계란 같아요. 맥반석 계란. 이런 꼬챙이 같은 게 하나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걸로 이런 식으로 물풍선을 뽑아서 뭐 경품을 타고 그러는 건가 봐요. 누구 잡을까요?
내가 없어져 버려.
실제로 이런 식으로 게임을 할 수가 있는 물풍선 낚시가 나왔네요. 자, 7번째입니다. 이번엔 100%다. 100% 팥빙수. 100%다. 나왔어! 자, 팥빙수가 나왔습니다. 이거 펭귄맨인가봐요. 펭귄맨 너무 귀여워. 그리고 팥빙수 친구들인가봐요. 이거는 팥빙수가 아니고 그냥 빙수네요. 빙수. 자, 그리고 이런 소스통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요 국자로다가 이런 식으로 시럽을 떠가지고 이런 팥빙수에다가 싹 뿌리는 그런 용도인가봐요. 자, 그리고 팥빙수 머신입니다. 약간 옛날 방식의 그런 팥빙수 기계인 것 같아요. 요 밑에다가 이런 식으로 그릇 딱 놓고 손잡이 돌려가지고 얼음 갈아내는. 그리고 놀라운 게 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얼음도 표현을 해놨습니다. 와, 진짜 얼음 같아. 자, 아무튼 너무나도 풍성해 보이는 그런 아주 시원한 팥빙수 세트가 나왔네요. 아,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이번에는 요게 나올 것 같아요. 수박이랑 오이 같은 거 있는 거. 이 느낌상 그래요. 말도 안 되는 확률이긴 하지만. 그렇죠! 자, 마지막으로는 냉오이 세트가 나왔습니다. 냉오이가 요거래요. 보이시죠, 여러분들? 꼬치에다가 이렇게 오이를 꽂아가지고 파는 일본 길거리 음식이라고 합니다. 일본 축제 길거리 음식에는 굉장히 흔한 음식이라고 하네요. 자, 아무튼 이렇게 냉오이랑 이런 식으로 수박이 이런 식으로 올라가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피규어를 보시면은 너무 귀여워. 색깔이 뭔가 살짝 촌스러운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손에는 냉오이를 하나를 들고 있는 모습이네요. 자, 그리고 아주 시원한 음료수 같은 것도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부채 같은 것도 들어가 있네요. 이런 식으로. 아, 이것도 보기만 해도 굉장히 시원해지는 그런 제품이네요. 오늘 이렇게 기묘한 길거리 음식 세트를 한번 뽑아봤는데 정말 추억의 길거리 음식들이 너무너무 생각이 나네요. 빨리 코시국이 끝나가지고 축제도 열리고 파티도 하고 길거리 음식도 아주 마음껏 안전하게 먹을 수 있고 그런 세상이 빨리 왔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